사장님 어서와요. 신하님 어서와요.
I have to do something. I have to escape.
제이슨 죽이기 한 번 더 간다. 아! 뭐 파이브가 있냐? 버터양티비님 어서와요. 포켓나이프 하나만 있으면 돼. 하나만 있어도 제이슨 가면 먹힐 수 있거든요. 하나에 medikit 하나. Medikit 왜 두 개나 있지? 언제 먹었냐? 옷차림 왜 수영복이냐고요? 음... 있는 옷 중에 제일 그나마 봐줄만 해서 입은 거예요. 네. 칼 구하자. 재미있나요? 재밌습니다. 일단 칼 먹고, 하, 창제이스님 아마 한 세 방 때리면 벗겨질 거야. 칼로 한 세 방. 수영복도 이천이백 원이가 할 거예요. 아, 칼이 있어야 되는데. 문 왜 닫아? 뭐야 갑자기. Hello? 와, 이 새끼 양아치 아니야 이거? 이거 사람, 사람 걸리라고 깔아놓는 도시야 이거.
잘못 깔아놓은 거야? 디엘씨는 싼 편이라고 해줘야 되나? 게임 비싸잖아요. 게임이 사만 얼마니까. 어, 칼 있다. 오케이. 칼 먹었고. 내가 벗기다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스웨터를 입지 말고. Hello, walkie-talkie test. Hello, anybody there? 누가 입어줄 사람 없나? 제이슨 집은 어딘지 찾았고. 제이슨만 찾아서 가면 벗기면 돼. 칼찌 안 쓰고 가면 벗기면 내가 스웨터 입으면 되고, 칼찌 벗기다 죽으면 내가 토미가 되면 되거든. Where, where is Jason? Where is Jason? Anybody there? Hello? 아무도 대답을 안 한다. 차 쪽에 있는 것 같은데. 버터님은 스트리밍에 관해서 궁금하신 것 같은데 그건 인터넷 쳐보시는 게 더 빠르실 거예요. 영상 표지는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그려주신 거고요. 어, 여기다 제이슨. 맞아요. 북미가 마이크 제일 많이 쓰고 제일 재밌어요. 어디 갔어? 아, 나 왔는데. 야! 어디 갔냐? 어, 깜짝이야, 씨. 제이슨, come on! Come here! 제이슨, come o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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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Follow me, follow me.
Oh, fuck.
Follow me.
Who is that? Oh my god, I, I can't look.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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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후! 하! 후! 하! 지금 두 대 때렸지? 야, 이거 죽일 수 있어.
후! 와! 후!
Take that, you bastard!
가면 쟤, 쟤가 먹으려고? 내가 아 누가 죽을 거임? 토미가 토미를 한 명 꼬셔야 되거든요? 제이슨 집은 어딘지 아는데, 아, 얘 나, 나 따라오는데? 일단 내가 칼찌 아직 남아있으니까 제이슨 집에 가서 도끼랑 어 제이슨 옷 입고 나오면 돼요. 아, 이 자식 나 쫓아왔잖아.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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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alm down, 제이슨. Calm down. Please calm down. 아, 저거 저거 피해 나 피해서 나갈 수 있어. 아, 도끼 씨. 아, 내 도끼 씨. 토미가 누가 될 건데 도대체. 이제부터는 토미가 누가 되냐 싸움이야 이거. 아, 무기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집 아무 집이나 들어가서 무기 좀 가지. 무기 좀 찾자. 아, 계속 나 쫓아오는데.
토미야 빨리 대줘야 되는데. 아, 나 이거 오래 못 버텨. 나가던가 죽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해! 어! 가면 다 벗겨놨구만. 이 새끼들 하는 게 없어. 나가든가. 아, 도끼 있으면 좋은데. 토미가 딱 도끼를 들어야 되는데. 제이슨 피는 그죠. 가면 벗겨지는 거랑 관련이 있죠. 아, 도끼 찾아야 돼. 도끼. 도끼 없냐? 제이슨 누가 되려나? 아, 제이슨 집을 갔다 와야 되나? 아, 씨. 들어갔다 나오긴 너무 위험한데. 아, 이 애들, 이렇게 많은 애들 중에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난감하다, 난감해. Hey, hey, we together kill Jason. Do you understand? We together kill Jason. I am Jason mask take off. I get the Jason sweater. Already. 토미만 나오면 된다, 토미만. Hey, 토미. 토미 어디냐? 토미 저기 있다.
토미 die. 토미 죽었어요.
아, 나왔어, 나왔어. 토미!
아, 지금 나왔네, 지금.
토미! We together kill Jason. You find X, okay? You find X. 아, 쟤 도끼 찾아야 되는데, 쟤가. 아니면 내가 야구 빠따를 찾던가, 아니면 야구 빠따로 한 대 쳐줄 사람을 찾던가. 칼은 어딘지 알아.
Hey, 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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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We together kill Jason. 오케이? 제이슨 죽이는 방법 알아요? 한국인? 한국인이 많고. 몰라? 알았어. 일로 와. Hey, follow me. Hey, get the machete, get the, get the machete. Okay, 어, um, we find egg. We find uh, 빠따. 아, 야구 배트, 배트, 배트. 배트 있어야 돼, 배트. 배트가 있어야 돼. Stun 먹을 거 있어야 돼. 아씨, 깜짝이야.
Is... Is that a, a person?
배트나 도끼가 있어야 된다고. 저 아저씨 누구야? 아, 아. Hey, Tommy. Very dangerous. Follow me, okay? Um, Jason House, Jason X, okay? We find Jason X. Get you get the Jason X and kill Jason, okay? Follow me. Jason house is over there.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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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Hurry up. Tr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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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p. Here, here, here. Oh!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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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Inside, inside X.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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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Um, I my sweater. Next to you attack. Okay? Attack. Next to E. Button E. Okay? Okay, I promise you. Okay. No, no flash. No flash. No flash. No flash. Flash off. Flash off. Flash off.
Please, no!
Hey, attack!
Jason, Mother is talking to you.
Attack! Attack! Yes!
Put the weapon down and come to Mommy.
E! E!
That's my good boy.
What's happening? What? What is happening?
That's my Jason.
Bug? Lag? 아.
도대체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지? 뭐 난 해줄 수 있는 거 다 해줬거든요? 아, 미치겠다 정말. 어, 렉인, lag, lag인 거 같더라고. 방법 아는 거 같은데, 방법 아는 거 같은데 안 된 거 보니까 lag인드, lag이든지 아니면 이 버튼이 없던지
Mommy is proud of you, Jason. But it's time to come home now.
둘 중에 하나겠지 뭐. 아, 근데 제이슨 무릎 꿇으면 이 버튼 누르라고 뜨거든요, 모니터에? 이 버튼을 꾹 누르라고 뜨는.